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벌써 2025년이 두 달이 지나고 이제 3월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좀 전에 기도하고 또 여러분 광고 드린 것처럼 이제 새로운 학년으로 또 우리 고1 친구들은 새로운 학교에서 이제 새로운 일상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교회에서만 그리고 지난주에 있었던 수련회에서만 너희는 내 자녀고 너희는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수련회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보다 교회 바깥에서 훨씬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잖아요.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죠. 오늘 우리가 영어로 된 제목을 함께 읽었고 오늘 성경에는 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복이라는 단어가 이제 blessing이라는 단어인데 여러분은 이 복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복은 여러분들에게 뭔가요? 이 뭐 우리가 평소에는 복이라는 단어를 잘 안 쓰죠. 뭐 언제 쓰죠? 이럴 때 쓰지 않나요? 뭐 새해 복 많이 받아 이럴 때나 복이란 단어를 쓰고 우리 일상에선 잘 쓰지 않는데 여러분들에게 복이란 무엇인가 라고 한번 생각해보는 오늘 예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의 아브람, 여러분들에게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이 더 익숙할 거예요. 이 아브람, 이 하나님께서 이제 나중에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을 바꿔주시는데 이 아브람이라는 사람이 바로 이 복이라는 단어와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 제가 아마 아브람과 아브람 막 혼재해서 쓸 것 같은데 여러분 이해하세요. 제 입에도 아브라함이 더 익숙해서 그런데 이 아브람이라는 사람은 원래 어떤 사람이냐면은 우상, 그러니까 하나님 말고 그냥 그런 그 막 여러 신들의 모양을 만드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우상을 깎아 만드는 집에 아버지를 둔 사람이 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을 처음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가 언제였느냐? 이 아브라함 나이가 75세 할아버지일 때, 이미 나이가 많이 들어버렸을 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부르셨거든요.
좀 창창하고 좀 활기가 있고 좀 몸에 힘이 있을 때 부르면 너무 좋은데 이미 나이가 너무 많이 먹어버린 할아버지였다는 거죠. 근데 이 할아버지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리고 너의 모든 후손들이 너로 말미암아 너 때문에 복을 받게 될 거다라는 말씀을 갑자기 주십니다. 우리 2절 말씀 함께 볼까요? 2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 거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거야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너가 그 복으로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너가 복이 되어 너로 인하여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거다라는 말씀을, 엄청 큰 말씀을 주신 거죠. 여러분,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적 배경으로 봐야 되는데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 우리가 성경 읽은 게 12장이에요. 창세기 12장. 창세기 1장부터 모든 성경이 시작되잖아요. 근데 12장까지 우리가 지금 읽었는데 성경이 전체 몇 장일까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몇 장 정도 될 것 같아요? 1189장. 그러니까 거의 1200장 정도 돼요. 1200장 정도 되는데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11장 나눴고 이제 12장이잖아요. 그럼 이제 한 몇 프로 본 거예요, 우리? 몇 프로예요? 여러분 계산 빠르잖아요. 약 1200장 중에 우리가 이제 12장 읽어요. 그럼 몇 프로예요, 이제? 1% 왔습니다. 근데 이 1% 성경 오는 동안 많은 일이 있었죠. 첫 번째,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우리 수련회 때 많이 불렀던 찬양. 내가 이 남자와 여자를 짓고 아담과 하와를 보면서 내가 너를 보니 너무 좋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보기 좋았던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했죠? 범죄해버렸어요. 하나님을 배신해버렸어요. 이런 너무나 큰 일이 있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죠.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죄가 들어온 아담과 하와의 자녀였던 아벨과 가인이라는 형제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형제 사이에 살인이 일어났어요. 가인이 자신의 동생 아벨을 죽이는 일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후손들이 또 어떻게 됐느냐? 노아라는 사람이 살아가던 그 시대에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아요. 범죄를 저질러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당대의 의인이고 완전한 자니 나와 동행하는 자니 내가 너로 하여금 배를 만들게 하겠다.
그 이제 홍수가 내릴 건데 이 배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살 것이고 이 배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모두 심판받게 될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근데 결국 그 배 안에 누구만 들어갔습니까? 노아와 가족들만 들어갔죠. 많은 사람들이 심판받았습니다. 그렇게 심판을 목격한 사람들의 후손들이 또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겠다. 우리 하나님의 간섭을 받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뭘 지었습니까? 지난주에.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나요? 뭘 지었어요? 바벨탑을 지었잖아요, 여러분. 기억나지만 얘기를 안 하는 건가요? 아니면 진짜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기억 안 나면 좀 심각한데. 바벨탑을 지었잖아요. 그 바벨탑도 어떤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겠다, 하나님의 간섭받지 않겠다, 하나님 믿지 않겠다라는 모습이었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 아직 1%가 안 돼서 11장까지만 봤어요, 지난주에. 그런데 여기까지만 해도 이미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이라는 존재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 존재들입니까? 자꾸 말을 안 들어요. 자꾸 거역해요. 자꾸 필요 없대요, 하나님이. 이런 모습들이 1장에서 11장까지만 벌써 몇 번이 나왔는지 몰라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입장에서 이 사람들을 볼 때 어떤 마음이 들까요? 괘씸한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 니네 마음대로 해라. 니네 마음대로 살아라. 난 이제 너희들하고 상관없이 나도 내 마음대로 살겠다. 너희 이제 내 심판받아도 뭐라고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 입장과 그 배경에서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전혀 다른 시각으로 오늘 말씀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은 이제 인간들에 대해서, 사람들에 대해서 진절머리가 내고 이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 좋은 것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셔도 당연할 만한 상황에서 갑자기 전혀 하나님을 잘 믿던 사람도 아니에요. 이 집이 뭐 하는 집이라고요? 우상 만들던 집, 하나님과 상관없었던 집, 나이도 많아요. 근데 갑자기 이 할아버지, 우상 만드는 집에 있던 이 아브라함에게 갑자기 하나님께서 뜬금없이 찾아가셔서 내가 너를 선택했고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거고 너는 복이 되라. 갑자기 뜬금없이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브라함이 특별하고 대단하고 예뻐서 그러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 보시기에 뭐 노아처럼 또는 욥이라는 사람처럼 뭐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섬겼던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살던 그냥 저기 이방 지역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살던 할아버지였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찾아가셔서 내가 너를 복을 줄게, 그리고 너는 복이 될 거야 라는 말씀을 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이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은 단순히 아브라함만을 사랑하시고 아브라함만을 특별 대우하셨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여전히 아브라함을 포함한 우리 인간 모두를 포기하지 않으셨고, 이 아브라함이라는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어 보이는 이 사람을 선택하셔서 이 사람을 통해서 복을 퍼뜨리고 싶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을. 그렇다면 여러분, 이 복이라는 게 대체 무엇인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하고 싶으신 복, 우리에게 되라고 말씀하신 이 복이 대체 무엇인가를 우리는 살펴봐야 하죠. 여러분, 사실 구약에서의 이 복, blessing, 뭐 축복, 이 단어는요, 좀 더 직관적으로 말씀드리면 되게 우리가 생각하는 복하고 크게 다르지 않아요. 보통 와, 저 사람 복 받았다, 와, 저 사람 진짜 복이 많네 라고 하면은 여러분, 제 귀를 복귀라고 보통 얘기한대요. 이제 귓볼이 넓어요. 이게 무슨, 보통 귓볼이 넓으면 무슨 복이 많다는지 아세요? 네, 돈이 많이 들어온대요. 뭐 맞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뭐 하여튼 이런, 뭐 보통은 뭐 건강의 복, 재물의 복, 뭐 그리고 자녀의 복, 여러 가지 뭐 복들을 얘기하는데 이 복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맞아요. 구약에는 하나님이 복 주신다라고 하면은 돈을 많이 벌고 자녀가 많고 건강하고 장수하는 복이 구약에서 말하는 복이 맞습니다. 근데 이것은 일부예요. 일부. 그냥 눈에 바로 드러날 만한 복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고요. 더 실제로 중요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의미는 다른 의미예요. 조금 더 다른 의미입니다. 뭐냐? 여러분 보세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 그리고 아브라함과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전의 조상들이 어떤 일을 했다고요? 바벨탑을 짓다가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언어를 흩어버리셨어요. 이 사람들이 바벨탑을 짓다 말고 다 흩어져서 살게 됐죠. 언어 맞는 사람들끼리 살게 되어버렸던 거예요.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언어를 흩어버렸다고 그 이후로부터 와, 하나님 진짜 무서운 분이구나, 하나님 믿으면서 살아야겠구나라고 했던 게 아니라는 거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은 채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죠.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진짜 의미는 뭐냐면, 너는 이제 나와 상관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거다라고 하는 의미를 주신 거예요. 다시 한번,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이 하나님을 모른 채 자기 마음대로 우상지으며 살고 있던 이 아브라함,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너가 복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너는 이제 나랑 관계하며 나랑 상관 있는 존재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선택했고 너는 이제 나와 대화할 것이고 너는 이제 내가 주는 것들을 받아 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진짜 복 중에 복, 진짜 축복 중에 축복이라는 거죠. 그리고 단순히 이 아브라함에게만 나는 너만 선택했어. 여기에서 여기 한 5, 60명 있다고 칩시다. 여기 있는 모든 사람 중에 제가 한 사람만 딱 집어가지고 내가 너만 복 줄 거야 라고 하신 게 아니고 이 복이 어떻게 되기를 바라셨냐? 우리 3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여러분, 이거는 단순히 막 축복하고 아닌 사람은 저주하겠다는 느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제 보호하시겠다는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너는 이제 내 거니까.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보호하고 챙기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넌 이제 내 거니까, 내가 찍었으니까 내가 너를 보호하고 너와 함께 할 거야 람과 동시에 뒤에 뭐라고 하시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즉 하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그 많은 인류들에게 다시 그들을 하나님의 복을 전하고 싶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고 그들을 회복하고 싶으신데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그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낼 파이프로 삼으신 거예요. 이해되세요? 파이프. 그러니까 막 복을 그냥 뿌리는 게 아니라 이 복이 제대로 흘러갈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상수도가 뭐 한강 이쪽 어디에서 이렇게 물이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뭐 저수지나 이런 데 상수 그 원에서 수도를 보내는 데에서 물이 올 거 아니에요. 거기서 물을 막 뿌린다고 우리 집에, 우리 교회에 수도꼭지 연다고 물이 나옵니까? 아니잖아요. 관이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파이프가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 그 작업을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하시겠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선택했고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거고 내가 너가 복이 되게 할 거고 너를 통하여 내가 주기 원하는 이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은혜를 너를 통해서 세상에 흘려보내기를 원한다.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을 누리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이 창세기 12장의 시작이라는 거죠.
즉 하나님은 아브라함만 사랑하신 게 아니라 아브라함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대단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그 사람을 통하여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복을 전하기로 결정하셨다라는 게 바로 창세기 12장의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부터 시작된 그 파이프가 지금 2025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연결되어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복의 파이프를 통해 세상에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도 그렇고 우리에게도 그렇고 내가 너에게 복을 줄게, 이런 거죠. 내가 너에게 선물을 줄게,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너는 그것을 받은 것으로 끝나면 안 돼. 너의 안에 하나님이 주신 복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복을 흘려보내야 되기 때문에 너가 하나님의 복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내가 너에게 복을 줄게로 끝나는 게 아니라 너가 이제 복이야. 내가 너를 복으로 삼았어. 너를 통해 이 복이 너의 집에, 너희가 이제 새롭게 갈 학교에, 학원에, 친구들에게 흘려보내는 역할을 너희가 감당해야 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도 그렇고 우리에게도 그렇고 한 가지를 요구하세요. 그게 뭐냐? 1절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러분, 이거는요, 이렇게 제가 좀 배경을 설명해 드릴게요. 아브라함이 살고 있던 지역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여기 문명이 엄청 발전했죠. 수메르라고 하는 문명이 엄청 발전한 지역이었는데 여기 수메르 문명의 수도가 뭐였느냐? 우르라고 하는 도시였어요. 우르. 이 우르라는 도시는 과거 고대 시대인데도 엄청 발전한 도시고 성이었거든요. 근데 저를 보여주셔도 돼요. 근데 이 우르라는 도시는 이 아브라함을 지켜줄 만한 것들이 참 많았습니다. 일단 문명이 잘 발전되어 있어요. 그리고 성벽이 있어요. 나라가 있어요. 그 민족들이 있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기 얘기하잖아요. 친척들이 있어요. 나를 지켜줄 만한 친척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 우르라고 하는 지역은 비빌 언덕이에요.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내가 이걸 의지하기만 하면 나에게는 뭐 큰 일이 일어나지 않고 나를 보호해 줄 것 같은 그 내가 의지하고 있는 것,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가치이기도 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는 네가 믿고 의지하고 있는 그 지역, 친척, 가족들, 너의 집안을 떠나라. 이 얘기는 여러분들에게 적용했을 때 어떻게 할까요? 야, 집 나가, 가출해. 이 얘기가 아니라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지금 너희가 하나님 대신에 가장 신뢰하고 가장 의지하고 가장 믿을 만한 무엇인가가 있다면 이제 그것을 떠나서 하나님 말씀대로 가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즉, 내가 너를 선택하고 내가 너를 보호하고 내가 너를 책임질 거니, 내가 너를 복으로 삼았으니 이제 너가 의지하고 있는 것들을 떠나서 나만 의지해라. 나를 의지해라. 내 말을 들어라. 내 말씀대로 살아라. 그렇게만 하면 내가 너를 복을 줄 거고 내가 너를 복으로 삼았으니 내가 앞으로 너의 인생을 책임질 거고 너를 통해서 그 복을 너의 가족에게, 친구들에게, 너의 일상 모든 생활 가운데 흘려보내 줄 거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우리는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을 아브라함에게만 줬구나, 아브라함만 믿음의 조상이고 아브라함만 복의 근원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유대인들은 아직도 아브라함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야, 아브라함이라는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근본 있는 민족이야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건 틀렸어요. 아브라함에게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복의 근원으로 삼으신 게 아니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삼으신 복으로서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복, 세상이 줄 복이 아니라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비비고 있는 그 언덕을 통해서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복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듯이 우리에게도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제 이틀 후에 시작될 새로운 학기, 새로운 학교, 우리의 일상에서 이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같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결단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떤 마음으로요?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사람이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이 땅에 나를 보내신 게 아니라 나를 통하여 나의 가족들이 복받기를 원하시고, 나를 통하여 내 친구들이 복받기를 원하고, 나를 통하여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복받기를 원하시는구나. 나를 복의 근원으로 나의 그 하나님의 복을 전하는 파이프로 삼으셨구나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꼭 기억하고 그것을 신뢰하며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새 학기를 그렇게 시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인물, 그래요. 그의 인생 전체를 보면 대단한 사람이 맞습니다. 그의 믿음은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노년이 되면 더 노년이 될수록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붙잡고 제가 감히 할 수 없는, 생각도 할 수 없는 멋진 일들을 했던 게 아브라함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이 처음 하나님께 불림을 받았을 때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었어요. 대단하지 않은 사람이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시고 붙잡으시고 그와 동행하실 때 아브라함이 결국 성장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그 복을 전하는 자로 쓰임 받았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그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아 하나님의 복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복이 되었으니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일상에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결정하고 선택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